안녕하세요. 대전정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오스 팬텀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잘 도네요. 이제부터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팬텀을 접기 위해서 남색 단면색 종이 2장, 한쪽은 연노랑색이고 한쪽은 연초록색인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이 남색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 무늬가 오고 싶으면 파랑색을 뒷장에 두세요. 그리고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펼쳐주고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는 반듯하게 접어야 집접기를 할 때 모서리가 뾰족하게 돼요. 펼쳐주시고 4개의 끝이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4개의 끝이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전부 펼쳐줍니다. 다 됐으면 여기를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맞춰서 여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면 안에 여기 선이 있지요? 여기 선을 이렇게 눌러 접으면 집접기가 돼요. 이렇게 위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V자 표시가 있지요? 여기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 사각주머니의 뚜껑 부분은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프레임 전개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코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도 똑같은 색으로 접어볼게요. 코어도 똑같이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사각형을 접어주세요. 여기도 사각형을 접어주세요. 그래서 가로, 세로, 대각선이 되었습니다. 4개의 그리고 4개의 끝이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4개의 끝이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4개의 끝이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접었던 프레임 안에다가 끼워 넣어주세요. 프레임 안에다가 코어가 잘 끼워졌어요. 그리고 이 꼭지점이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 꼭지점이 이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서 아까 만들어 놓은 여기 선이 있지요. 여기 선은 요 뒤 틈 사이로 넣어줄 거예요. 다 됐으면 옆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선이 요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안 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두 개가 만들어졌지요. 이 두 개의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을 여기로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고 뒤틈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리고 두 군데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제 여기도 똑같이 해줄게요.
뒤로 넘겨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그리고 좀 더 쉽게 돌릴 수 있는 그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립 위에가